오늘 이곳은 충주의 단오사라는 전통사찰에 지금 제가 성지순례를 왔습니다. 들어오는 입구의 왼쪽에 이 엄청난 이야 느티나무가 수백 년 된 느티나무가 있고, 이천이십오 년 늦은 가을날에 오늘 날씨도 포근합니다. 이 앞에 보이는 이 참 대단한 소나무가 무려 조선 초기 육백 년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용송입니다. 용송. 용이 승천하는 전통사찰 충주의 단오사에 이렇게 성지순례를 오면서 그냥 굴곡으로 꼬였습니다. 대단한 소나무 밑에 숨어있는 이 삼 층 석탑이 바로 충북 유형문화재입니다. 천년의 역사 동안 이렇게 참 부재가 조금 훼손되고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이야, 소나무 참 그림 같습니다. 정말 소나무를 좋아하고 이렇게 하는 분들은 꼭 와서 한번 볼만한 대단한 값어치가 있는 소나무입니다. 이야, 참 이렇게 꼬인 소나무를 저는 본 일이 없습니다. 음. 약사전은 보수를 해야 되네요. 이야, 멋진 소나무, 귀한 소나무 오늘 잘 보고 갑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